레거시 포럼에서 잠실 종합운동장 일대를 새롭게 변신시켜 2036년 올림픽 유치를 위한 발판으로 삼겠다고 밝혔습니다.
올림픽 등 메가 스포츠 대회를 개최할 수 있도록 주 경기장 등 기존 경기장 시설을 업그레이드할 뿐 아니라 국제 업무 시설도 건립할 예정입니다. 또 한 번의 서울올림픽을 준비하는 새로운 시작이 될 것입니다.
이어 바흐 위원장과 함께 올림픽 기념 사진전을 관람한 뒤 88 서울올림픽 주요 시설을 함께 둘러봤습니다. 오 시장은 오는 24일 IOC 본부가 있는 스위스 로잔을 방문해 유치 계획을 공식 설명할 예정인데 현재 유치 의향을 밝힌 곳이 독일, 러시아, 중국, 인도네시아, 카타르, 이집트 등에서 10개 도시가 넘으면서 사상 최고 경쟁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2032년 서울 평양 공동 개최에 실패한 서울이 단독 개최 명분을 IOC 위원들에게 어떻게 설득시킬지도 변수입니다. 2036년 하계올림픽 개최지는 바흐 위원장의 임기가 끝나는 2025년에.